그렇죠. 지금도 자꾸 이렇게 꺾이거든요. 음. 팔을, 손목을 쓰지 말고 왼팔을 쫙 밀어서 이렇게 오셔야 돼요.
어, 네.
왼 어깨 쭉 이렇게.
피부가 빛나요. <laughs> 밖에서 연습 잘 안 하시나 봐요.
네.
실내에서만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연습장이 아무래도 좀 처져 있어서 음, 막 얼굴이 탈 일은 많이 없어요.
네. 음. 아, 그래요? 어, 피부 너무 좋다. 무슨 조씨예요?
저 조씨.
어, 저랑 같은 조씨예요. 조. 몇 살이에요?
언니, 스물아홉이요.
그러면은 제 동생 하겠습니다.
언니? <laughs>
<laughs> 우리 이렇게 수업 들어가기 전에 제 이름을 불러주거든요.
정민아, 골프 치자.
골프 치자.
골프 치면서 어디 다쳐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제가 준비 운동을 잘 안 해요, 원래. 그래가지고 치면은 막 어깨가 빠질 것 같이 아플 때가 있어요. 네.
어, 어, 왼 어깨요? 오른 어깨요?
여기도 아플 때도 있고 여기 뒤에 날개뼈가 진짜 오랫동안 아팠었어요.
아, 아.
네.
근데 보통 이게 팔로 많이 올리는 스윙이다 보니까 어깨가 많이 다치거든요.
음.
그래서 어깨를 많이 풀어주셔야 돼요.
네. 네.
일단 손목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팔 클럽 중간 정도 잡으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네. 오, 무게가 느껴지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손목이 조금 더 부담 없이 풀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반대쪽도. 그렇죠? 왼쪽이 평상시에 잘 안 쓰는 손이니까 오른손잡이시죠?
네.
그러니까 왼손을 더 많이 풀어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어깨 뒤에 이렇게 예. 어드레스 똑같이 하시고 좌우로 이렇게 비틀어 보실래요? 그렇죠? 네, 스윙 한다고 생각하시고 계속 좌우로, 그렇죠? 이거 하실 때도 무릎이 조금 굽힌 상태에서, 그렇죠? 비틀어 보실래요? 스윙할 때도 무릎을 펴지 않으니까, 그렇죠?
어, 시원해.
응. <laughs> 그렇죠? 좌우로. 이거 해보시면 이거 돌리기만 해도 체중이 와요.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그래서 체중 이동 느끼실 수 있어요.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리고 턱 밑으로 왼 어깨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시고 다운 때는 턱 밑으로 오른 어깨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렇게. 하나, 둘, 그렇죠. 뭐 등 스트레칭 할 건데 이거 팔 이렇게 피신 다음에 뒤로 살짝 물으셔서 이렇게 뒤로 쭉 엉덩이 빼보실래요? 그렇죠. 네, 여기 등 쭉 늘어날 수 있게 허벅지 뒤까지 쭉.
오. 오.
그렇죠.
좋아.
어, 유연하시네요.
괜찮아요?
<laughs> 네.
이러고 있을까요? <laughs> 어.
<laughs> 자, 하고 올라오셔서 이제 뭐 발목, 발목도 살짝 풀까요? 반대도. 그렇죠. 이제 한번 빈스윙 들어가 보세요.
어.
쳐보세요.
오늘 조한겸 프로님이 저를 리드를 굉장히 잘해주시네요. <laughs> 계속 따라가게 되는데.
<laughs> 제가요?
<laughs>
<laughs>
오, 엄청 슬라이스가 났네요.
첫 샷이니까 약간 열려 맞았어.
약간 탑볼이죠?
네, top ball성이고 헤드가 약간 열려 맞으신 거. 볼을 조금만 더 끝까지 보고.
음, 이건 뒷땅 아닌가요?
네, 뒷땅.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한 번만 더 쳐보세요. 나이스.
나이스!
일단 전체적인 스윙 스타일이 치실 때 약간 오른발이 빨리 뛰지면서 약간 축이 왼쪽으로 많이 밀리세요.
어,
그래서 오른발을 좀 임팩 후까지 쳐놓고 피니시 때 뛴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머리도 조금만 더 볼 뒤에 잡아놓고 다시 쳐보실래요?
아, 네. 그게 늘 저의 문제예요.
음,
근데 고쳐지지가 않아요.
발 잡고 피니시. 그렇죠. 지금도 약간 head up.
음,
Nice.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래요? 그렇죠. 여기 테이크백까지 한번 와보세요. 여기까지. 그렇죠. 지금 보면 테이크백 때 헤드가 많이 올라가요.
음,
이게 테이크백 때 그냥 왼팔을 쭉 낮게 밀어서 오셔야 되는데 손목을 너무 빨리 쓰면 이렇게 꺾이거든요.
음,
그래서 왼팔을 쫙 밀어서 헤드하고 손하고 거의 같은 선상까지 이렇게 밀어서 오셔야 돼요.
음,
그럼 어깨를 조금 더 쓰실 수 있어요. 한번 더 해보실래요?
네.
다시. 그렇죠. 오신 다음에 여기서 손을 올리지 말고 왼 어깨를 쭉 넣어 오실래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 볼이 있다고 치고 봐보시면 볼이 중앙보다는 살짝 오른쪽에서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그럼 이게 원래 맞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손으로 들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중간에서 보시는 거예요. 조금만 더 돌리면, 그죠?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야 머리를 조금 더 잡고 치실 수 있어요. 네, 그렇게.
쳐볼까요?
네. 그렇죠. 지금도 자꾸 이렇게 꺾이거든요.
음.
팔을, 손목을 쓰지 말고 왼팔을 쫙 밀어서 이렇게 오셔야 돼요. 왼 어깨 쭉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네, 그렇게. 좋아요. 그래서 머리 살짝 웃는 느낌? 그렇죠. 나이스.
좀 더 일자로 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좀 더 왼쪽 뒤쪽이 많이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렇죠. 지금도 오른발 빨리 떼져요.
어, 그런 것 같아.
다시.
소리가 그랬어.
그렇죠. 왼쪽으로 턴. 그렇죠. 머리 거기다 두고.
음.
그다음 치지 말고 잠깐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볼 뒤에서 한번 어드레스 해보실래요? 볼 앞으로 오셔서, 네, 뒤에서. 앞꿈치 살짝 들어보세요. 피니시 하시지 말고 팔로우까지만 몇 개 쳐보세요. 그렇죠. 다시.
이게 뭐예요?
이 발이 너무 빨리 뛰니까 일단 뭘 껴놓으면 못, 못 나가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껴놓은 거예요. 세게 치셔도 상관없고. 그렇죠. 다시. 지금도 백스윙 너무 손으로 들어가니까 어깨를 쭉 밀어서 아, 이렇게.
음.
그렇죠. 그렇게. 한 번만 더. 어깨 쭉 밀어서 오세요. 턴. 그렇죠. 나이스.
오, 지금 좋아. 진짜 약간 느낌 왔어. <laughs> 골프의 신이 오셨어. <laughs>